임팩트 기억입니다. 자, 오늘 무슨 날이에요?
생일이에요.
<laughs> 네, 생일 기념으로 찍는 펀치 콤보 두 가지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 처음에 원투 주고, 그 다음에 위빙 주고 투 그리고 나오면서 잽잽 투, 쓱빵, 그 다음에 사이드, 이렇게 맞나요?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서. 자, 원, 원투 위빙, 원투입니다.
이건 투 아니에요?
원투 원투 위빙 투 투, 그 다음에 잽잽 투, 쓱빵, 그리고 사이드까지 이렇게 하는 게 일 번이고요.
아, 그래요?
두 번째는 음, 원투 up up 주시고 잽잽 투, 그 다음에 쓱빵 하고 왼발 오른발 빠지고 투 투까지. 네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일 번 go! 원투 위빙 투 투, 잽잽 투, 사이드 쓱빵 사이드 요거 해주시고, 이 번 원투 up up, 원투 up up 잽잽 투, 그 다음에 쓱빵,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투 투.
사이드 투 투.
저보다 낫네요. 다시 한 번만 마지막으로 이쪽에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렇게 보면 모르겠지? 음...
혹시 이쁜 사람 앞에 있으면 긴장하는 편이세요?
아, 네. <laughs> 원투 원투 잽잽 투, 쓱빵, 왼발 오른발 투 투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